하면서 우클릭 계속 맞춰줬고 용검 꺼냈고, 자, 용검을 켰지만 막타는 오, 이거 좋아요.
네, 용검 꺼내고 체력 없는 거 봤죠? 야! 아, 슈퍼! 슈퍼!
왜 3이에요?
이거는 거의 보스턴 라이징과 쇼크의 체급 차이는 진짜 5계단 이상 났어요.
네.
그러니까 정말 그 정도로 압도적인 차이가 지금 많이 벌어져 있는 기본기의 차이가 났었고, 쇼크 입장에서는 슈퍼 선수의 겐지를 데뷔시키기에는 거의 최고의 무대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성공적인 <laughs> 뭔가 문제가 굉장히 크다.
아, 그렇군요. 그렇죠. 왜요 또? 아, 말하세요.
연습이 잘 되고 있지 않은 움직임이에요. 이거는 연습이 되고 있는 움직임이 아니기 때문에 아, 이것을 극복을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좀 총체적 난국에 있는 게 지금 보스턴입니다.
그렇죠.
2020 시즌의 보스턴, 굴욕적인 꼴찌라는 꼬리표가 붙은 한 해. 쇼크와의 경기에선 메인탱커 선수가 딜러 주전으로 합류한 경기에서 지기도 하면서 굴욕적인 경기력을 보여줬던 보스턴은 올해 어떨까요? 올해 보스턴에게 주목해야 할 부분은 전과 상반되는 활용도 높은 로스터입니다. 탱커는 퓨전스, 스탠드원, 펑크 선수가 함께하는데 북미 랭크에서 1페이지를 밥 먹듯 가는 서브탱커 펑크 선수와 과거 서브탱커에서 메인탱커로 전향 후 북미 컨텐팀과 상하이에서 견문을 쌓은 스탠드원, 오버워치 월드컵에서 한국 국대에게 충격을 안겨준 라인하르트, 퓨전스, 오리사, 로드호그, 레킹볼의 자원이 부족했던 보스턴은 올해 스탠드원 선수의 합류로 메타에 빠른 대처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스탠드원 선수 같은 경우는 파이널 무대에서 로드호그도 플레이해줬고 레킹볼과 오리사를 주력으로 다뤄주기도 했는데 서브탱커 플레이 경험도 있기에 팀적으로 정말 좋은 영입인 것 같습니다. 또한 라인하르트 러시 조합이 요구될 때는 퓨전스라는 카드도 가지고 있기에 다채로운 탱 조합을 소화할 수 있겠네요. 높은 잠재력을 보유한 펑크 선수도 계속 눈여겨봐야 할 것 같습니다. 보스턴의 소년가장이었던 제리 선수가 이적하고 어떤 딜러가 대체될지 정말 궁금했습니다. 보스턴은 더 좋은 영입이란 생각이 들만한 선수를 데리고 오는데 2부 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리그 유망주 다섯 손가락에 꼽히던 딜러 발렌타인 선수를 영입하고 발렌타인과 합을 맞추며 최상급 hitscan 폼을 보여준 아임37 영입, 그리고 2020 시즌 옵치리그 썸머 쇼다운에서 우승 경험과 함께 트레이서와 솜브라를 다뤄주던 순을 영입합니다. 제가 앞서 말했던 것처럼 올해 보스턴의 테마는 다채로운 로스터 활용입니다. hitscan에는 아임37이, 트레와 솜브라는 순, 그리고 에코프라이드가 상당히 높은 서브딜러 발렌타인까지 주어진 카드가 많습니다. 조금 의아한 부분은 힐러진이 두 명인 부분인데 발렌타인, 아임37과 우승을 함께한 메인 힐러 페이스 선수와 기존에 보스턴에서 활동한 소년가장 면봉 선수가 함께하는데 페이스 선수가 메르시, 루시우, 브리기테가 메인이라서 투서필 메타에서 바티스트나 제나타를 했을 때의 역량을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올해 보스턴은 팀의 고질적인 문제점을 바로 잡으면서 우승을 함께 경험한 3명의 루키와 우승을 했던 순 선수와 스탠드원 선수의 영입까지 올해 보스턴의 코치, 스태프분들에게 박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